일 대일 데스티 주말 즐겁게 마무리하실 분? 아, 아니, 아,
어디가?
그래도 이기면 밥 먹는다 그랬으니까 한, 한 번 더 하지 않을까요? 근데 식사하셔야 되는데 제가 방해하는 것 같아서 양말은 왜 벗으시죠? 아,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전판에 군대나 가라고 말씀하셔놓고 갑자기 저한테 책임 전가하시네요. 네. 채팅 자제요. 아, 아니, 맞잖아. 아니, 맞잖아. 너는 왜 채팅 쳐도 되고 나는 채팅 치면 안 돼? 어? 그런 쌍스러운 말을? 아, 여기 있었구만. 역시 인간의 삼 대 욕구는 거스르면 안 돼. 식욕, 성욕, 수면욕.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자, 바로 이러면 답장하겠지? 그치? 어, 그래. 그거야. 쭉 들어왔습니다. 예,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음. 혹시 마지막으로 테란 필살기 써보고 싶은데 한 게임 더, 네, 네? 그럼 고수랑 하세요. 꼭이요. 알겠죠? 자, 고수랑 하라고 남겼으니까 바로 아이디 교체 들어가겠습니다. 예. 바로 개고수 아이디 천백십팔 승 이백오십사 패 아이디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쫄? 쫄? 쫄았으면 강퇴하세요. 할 거예요. <laughs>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시비? 아, 그건 미안요. 그래야 해, 해줘서 사람들이. <laughs> 지성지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어. 집중 좀요. 이그노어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답장 안 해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답장 안 해볼게요, 한번. 어떤 반응일지 답장 안 해보겠습니다. 욕 자제 좀요. <laughs> 얘, 얘 지금, 얘 지금 좀 부끄럽나 본데요, 야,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야, 생더블이야, 생더블. 아, 뭐야, 얘. 와, 이 자식도 생더블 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치, 리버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너가 좀 어떻게 이겨줬으면 좋겠다, 야.
어디가 아프세요?
밥 먹으러 가야지.
연구 완료.
어? 계속 굶을 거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일단 여기서 pylon 하나 포개, pylon 내놔.
Supply Depot가 부족.
이거 삼백 원 먼저 얻고 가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삼백 원 먼저 얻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
자, 리버가 어디 간 거예요? 리버가, 리버가 왜 안 나와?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와, 잠깐만. 야, 드디어 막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집중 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본인 유리하다고
준비됐습니다.
건드리지 마세요. <laughs> 아, 이거.
준비됐...
아니, 본인이 게임 집중하고 싶다고 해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도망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셔틀만 있으면 되거든? 가자! 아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 잠깐만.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어, 잠깐만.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위험한데?
가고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야, 진짜 위험한데, 이거? 저 포기 안 하는 성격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상대가 누구라서 좀 더 해보려고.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laughs> 이런, 이런 미친놈을 만나.
상태와 증상을
야, 근데 이 자식 뭐하냐? 아, 캐리어를 뽑아! 야, 이거 잠깐만. 내가 볼 때 너 이거 이미 물 건너 갔다. 지금이라도 사죄해라.
준비됐습니다.
캐리어를 가? 인터셉터 녹는 거 내가 보여줄게. 잘 봐라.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니, 마린 메딕이 캐리어에 진짜 쥐약인데 보여줄게, 내가.
준비됐습니다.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
달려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업그레이드 완료.
자, 셉터 녹는 거 보여줄게! Interceptor 녹는 거 보여줄게! 녹아, 녹아! 녹아! <laughs>
호출하신 분,
자, 여기 맛있는 거 있네?
어디가 아프세요?
맛있는 거 있네. 야, 야, 여기 하이템플러 맛있는 거 있다, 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interceptor 녹는 거 네 눈으로 잘 봐. 셉터 어디 갔어? 웬 빈 깡통만 있냐? 어? <laughs> 벽은 네가 느낀 게 벽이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aughs> 벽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야, 설마 한 번 더 한다고? 아, 추방을 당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블루스톰 인성 문제없는 사람만. 어? 이 자식은 어제 그놈이잖아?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합니다.
스타 좋아하시나봐요. 이맵 하는 사람 흔치 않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거 하자마자, 야, 잠깐만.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 야, 역시 잘 막아요. 오, 야, 잠깐만. 진짜 막는 방법 잘하는데? 그럼 하나 더 지을게.
미네랄이 부족.
그럼 하나 더 지을게. <laughs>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어? 잠깐만. 찡 치료, 찡 치료.
아, 아! 제발, 제발, 지 치료. 하나 더 나왔다. 휴. 다행히 하나 딱 더 나왔네요. 치료, 치료.
아군이
아! 이거 상대 가난하게 하고 운영인데, 아, 방제랑 걸맞지 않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는 방법 그러면 알려드릴게요. 그 원래는 진짜 안 알려주는 건데 님만 알려드림. 막아도 저 있잖아요. 좀 미안해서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알려주려고 그래도 욕을 막 하네. 알려드려요? 이거 못 막으면 이인용 맵 하면 안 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론상으로 이렇게 게임하면 절대 못 이김. 어, probe 죽이기 좋지만, 어, probe 강제 점사할 거야. <clears throat> 네? 무슨 말이세요? 자, 모른 척 한번 해봐야겠다. 뭐지? 어? 음. 자, 근데 이거 아이디 바꿨잖아. 그러면 얘 인성 테스트를 내가 오히려 역으로 해볼게. 방제 인성 문제 없는 여성만이라고 했는데 뭐 쇼부 친 거 뭐 내가 잘못했다고 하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요. 이거는 그냥 무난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난하게. 근데 쇼부 치면 인성에 문제 있는 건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요, 전혀요. 자, 과연 command center를 보고도 욕을 할 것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Thanks. 어? 잠깐만. 앞마당을 안 먹는다. 그러면 본인이 오히려 올인인 것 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약간 냄새가 납니다. 약간 왜냐면 정찰 일꾼이 어디를 갔어요.
미네랄이 부족 건물 완성.
이거 탱크로 막는 게 아니에요.
공격받고
사업으로 막는 거야. 사업으로. 사거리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dragoon의 사거리와 동일하기 때문에, 아, 하나 마이너스인데 벙커 안에 들어가면 플러스 일이 돼가지고 똑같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결국에는.
업그레이드 완료.
자, 어때? 어때? 이상한가? 드라 잘 세우셔야죠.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자, 다시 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똑바로 세우면 되잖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상태와 증 자세히 말하세요.
네? 아니요. 그럴 리가요. 네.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본진에 뭐가 있어? 아이고.
호출하신 분,
대상이 착륙할 수 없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아. 자, 이거 들이대면서.
다 태워버리자.
자, 들이대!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식은 죽
아, 완성되고 보였나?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따라가!
작전 개시.
자, 근데 한 마리 바로 또
필요하신가요?
어디가 아프세요?
죽여! 자, 한 마리 또 왔어! 불이야! 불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이야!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는 근데 내가 아무 말도 안 했고 올인도 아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아무 말도 못하겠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분이 없어. 나를 욕할 명분이 없단 말이야. 나를 욕할 명분이 없어요, 지금. 자, 여기다가 이제 반짝반짝 작은 별, 예, starport를 지어줄 겁니다. <laughs> 안 돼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선심이 안 겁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떤 반응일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바이오닉은, 네? 네? 왜 반말하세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공일업 다크로 잡아버리겠다. 근데 이걸 어쩌나. 어? 근데 이걸 어쩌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저거는 그냥 약간 에피타이저?
벡터 계산 완료.
에피타이저 느낌이고 이제 어 메인 디시 이제 갑니다.
보고드립니다.
메인 디시.
말씀하십시오.
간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간다! 삐야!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빼면 달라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그게 무슨 상관이죠? 저만 재밌으면 됐죠.
기지가 공격받고
<clears throat>
벡터 계산 완료.
나는 항상 재밌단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뭐 command라도 깨보고 복수하겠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와, 바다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님 매너 좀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끝났으면 나가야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laughs>
벡터 계산 완료. 공격을 보내십시오.
아, 탑건 매버릭 가자. 뭐 엘리 시켜, 뭐 시켜달라 그러면 시켜줘야지.
좌표를 사령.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기지가 공격받고
대기 중.
얼씨구?
공격 대응으로.
얼씨구 언제 먹었대?
과절.
야, 한번 영혼의 맞다이 가자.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기 중. 표를 수신했습니다.
가자! 조기 비행기 가자!
말씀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조기 비행기야 가자! <laughs>
말씀하십시오, 사령.
죽어요.
계산 완료.
<laughs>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응.
완료.
<laughs>
말씀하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탑골 공원에서 뵙시다. 아유, 우리가 탑골 공원 갈 나이 정도 되면은 만나지 않을까? 어.